안녕하세요. 사랑하는 남편과 행복한 결혼 생활을 하고 있던 30대 초반의 여성입니다. 결혼한 지는 반년 좀 넘었습니다. 시부모님은 아실까요? 당신들의 욕심 때문에 잘 살던 아들의 결혼 생활도 종지부를 찍게 되었다는 사실을 말이에요. 고슴도치도 제 새끼가 예쁘다고 하는데 하물며 사람이 어찌 제 자식이 예쁘지 않겠어요. 모든 부모들 눈엔 자기 자식이 제일 귀하고 소중하겠지요. 저는 아직 자식은 없지만 저도 부모님으로부터 그런 사랑을 받으며 자랐기 때문에 그 마음을 어느 정도는 이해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무조건 예쁘다고 물고 빨고 마냥 예쁘다고만 하는 것은 자식 사랑이 아니라 자식을 망치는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부모의 눈에는 자식이 예쁘게 보일지라도 남의 눈에도 항상 그런 것은 아니잖아요. 하물며 버릇없이 굴거나 못되게 굴면 누구라도 미워할 수밖에 없을 거예요. 그렇기에 저는 부모라도 자기 자식을 객관적으로 볼 수 있는 눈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애석하게도 저희 시부모님은 그런 눈을 가지지 못하셨어요. 특히 신우에 관한 일이라면 눈먼 사람이 따로 없으십니다. 눈만 머신 게 아니라 들으려고도 하지 않으시니 참 답답한 노릇이지요. 남편과 저는 남편의 적극적인 구애로 만난 사이입니다. 당시 저는 남편이 일하던 회사에서 가까운 곳에 위치한 은행에서 일하는 은행원이었어요. 남편은 제가 일하는 은행의 손님이었고요. 언젠가부터인지 저는 모르지만 남편은 저에게 계속해서 관심을 가지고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다만 용기가 안 나 제대로 말도 걸지 못하고 허송세월을 보내다 같이 일하는 동료 역시 저한테 관심이 있다는 걸 알고 급한 마음에 데이트 신청을 하게 되었다고 하더라고요. 남편과 만나보니 성격도 비슷하고 서로 여러 가지로 닮은 구석이 많더라고요. 그렇다 보니 같이 있는 시간이 편했고 더 오래 같이 붙어 있고 싶은 마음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자연스레 결혼까지 생각하게 되었고요. 사실 결혼이란 게 저희 둘만 좋다고 해서 될 일은 아니잖아요. 어른들은 또 어른들 나름대로 양쪽 집안에 관해서 보고자 하는 바들이 있으시니까요. 다행히 그 부분에 있어서 양가 모두 뜻이 잘 맞으셨던 것 같아요. 저희는 양가 어른들의 축복 속에서 큰 탈 없이 부부의 연을 맺게 되었습니다. 남편을 만나서 결혼에 이르기까지를 산길에 비유한다면 누군가 잘 만져놓은 산책로처럼 모든 것이 매끄럽고 순조롭게 흘러갔습니다. 그렇기에 제가 이런 일에 얽히게 될 줄은 정말 상상도 못했네요.
남편에게는 위로 8살 차이 나는 누나가 한 명 있습니다. 사귈 때부터 상견례 직전까지 남편에게 누나가 있었다는 사실을 생각지도 못했을 만큼 남편은 누나 이야기를 입에 거의 올리지 않았습니다. 그렇다고 남편과 신우가 친하지 않은 건 아닙니다. 오히려 남편은 자기보다 한참 나이가 많은 누나인데도 불구하고 신우를 안쓰러워했어요. 좋은 사람인데 빛을 못 보고 산다면서요. 솔직히 다른 분들은 어떻게 받아들이셨을지 모르겠지만 제 입장으로선 뭐랄까 안쓰럽다고 생각하는 정도는 가족이니까 당연하다고 그 정도면 괜찮다고 생각했어요. 사실 사연을 듣다 보면 별 이상한 신우들이 다 나오잖아요. 특히 신우랑 남편이랑 관계가 너무 돈독하면 중간에서 아내가 너무 고생하는 일이 많다는 걸 알고 있었는데 그 정도는 아니니까 다행이다 싶었습니다. 결혼식을 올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남편의 사촌형과 같이 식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당시 아주버님께서는 해외에서 박사과정을 밟고 있었는데 타이밍이 맞질 않아서 저희 결혼식에 참석하지 못하셨거든요. 남편도 아주버님도 서로 서운하고 미안한 감정을 갖고 있었는데 이참에 털어버리자며 갖게 된 자리였습니다. 식사가 끝나갈 때쯤 남편에게 전화가 한 통 걸려왔어요. 남편이 잠깐 전화를 받고 오겠다며 자리를 비웠고 그때 아주버님께서 긴히 해줄 말씀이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남편이 자리를 비운 사이에 이야기를 해준다고 하시니까 대번에 시댁 이야기라는 걸 눈치챌 수 있었어요. 순간 이 이야기를 듣는 게 나을지 안 듣는 게 나을지 잠깐 고민을 했지만 호기심을 억누르지 못하고 결국 아주버님이 해주시는 이야기를 듣고 말았습니다. 생각지도 못한 이야기에 정말 큰 충격을 받고 말았어요. 남편과 제가 결혼할 당시 신우 나이가 38이었어요. 시집 안 간 아가씨치고 적은 나이는 아니지요. 신우가 인물이 빠지는 편은 아니에요. 제가 손이 신우 외모를 이렇게 평가해도 될지는 모르겠지만 모난 구석은 없습니다. 아마 20대 때에는 지금보단 더 예뻤겠지요. 사실 누구에게나 20대는 빛나는 시절이잖아요. 신우는 대학교에서 패션 디자인을 전공했지만 졸업은 못했답니다. 공부를 못한 것도 아니고 재능이 없었던 것도 아니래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졸업을 하지 못한 건 바로 희대의 스캔들 때문이었지요. 학교 교수님하고 사랑에 빠졌답니다. 가끔 드라마나 영화의 소재로도 쓰이잖아요. 스승과 제자의 사랑, 물론 그런 일이 현실에서도 있을 수도 있지요. 문제는 교수는 이미 가정이 있는 사람이었답니다. 신우보다 나이도 30살 이상 많았고 신우만큼이나 장성한 아들도 있는 사람이었고요. 아무도 몰랐다면 한순간에 불장난으로 끝날 수도 있었겠지만 신우가 이성을 잃었던 게 분명해요.
교수와 만남을 1년 정도 이어가던 중 교수의 아들이 장가를 가게 되었대요. 장가를 가기에는 이른 나이였다는데 뭐 그쪽 사정까지야 저는 듣지 못했고요. 아무튼 중요한 건 신우가 교수의 아들이 장가를 가던 날 그 결혼식장에 갔다는 거예요. 이미 신우와 교수의 관계를 알고 있던 몇몇 신우의 친구들이 너가 거길 왜 가냐며 가지 말라고 미쳤냐며 뜯어 말렸었답니다. 하지만 이미 아버지뻘 되는 교수랑 그런 일을 벌였을 때는 똥인지 된장인지 분간도 못하는 상황이지 않았을까 싶어요. 내가 내 두 다리로 가는데 못 갈 데가 어디 있냐며 부끄러운 줄도 모르고 갔다는 이야기를 나중에 또 누군가에게서 들었네요. 여자의 직감이었을까요? 아니면 누가 찌르기라도 한 걸까요? 결혼식장에서 신우를 본 교수 부인이 뭔가 찜찜함을 느꼈는지 어쨌는지 정확히는 모르지만 교수 부인이 사람을 사서 교수의 뒷조사를 했답니다. 이미 학교 내에 아는 사람은 알 만큼 소문이 파다했던 상황이었으니 시간 문제였다나 봐요. 결국 얼마 지나지 않아 교수 부인까지 둘의 관계를 알게 되었답니다. 열받은 교수 부인이 학교 게시판에 둘이 함께 있는 은밀한 사진들을 공개로 올렸고 교수들 회의하는 곳뿐만 아니라 신우가 수업을 듣는 강의실까지 쫓아와서 둘에게 속된 말로 개망신을 줬다더군요. 저는 정말이지 신우에게 그런 과거가 있을 거라곤 생각도 못했습니다. 결국 교수는 부인한테 위자료도 잔뜩 뺏기고 이혼을 당했답니다. 그 와중에 신우는 이제 자기가 교수 와이프가 될 거라며 동기들과 선후배들에게 자기한테 잘 보여야 되지 않겠냐며 한마디로 고개 빳빳이 쳐들고 콧대 세우고 다녔나 봐요. 하지만 교수가 신우를 책임지는 일은 없었고 결국 신우도 사람들의 눈총과 수군거림을 견디지 못하고 제 발로 학교를 나왔답니다. 여기까지 듣고 너무 놀라서 입이 떡 벌어지더군요. 사실 저는 완전히 다르게 알고 있었어요. 남편은 제게 신우가 학교를 끝내지 못한 이유가 신우의 능력을 시기한 주변의 시샘과 모함 때문이라고 했어요. 시부모님 또한 신우가 언젠가 나라를 대표할 패션 디자이너가 될 거라며 항상 당신 딸이 최고라 하시는 분들이고요. 물론 현실은 얼마 전 운영하던 쇼핑몰이 망해서 집에서 쉬고 있지만요. 생각지도 못한 이야기를 듣고 나니까 남편도 시부모님도 신우도 다 달리 보이더라고요. 물론 다 지나간 일이니고 제가 이 가족의 일원이 되기 전에 있던 일이니까 제가 함부로 이러쿵저러쿵 논하는 건 안 될 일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저한테 굳이 거짓말을 해가면서까지 신우에 대해서 허풍을 칠 이유가 뭔지 알 수가 없었네요. 이후로 며칠 동안 평소와 다름없는 시간을 보냈습니다.
하지만 남편을 볼 때마다 신우 이야기가 생각이 나면서 마음 한구석이 찝찝하더라고요. 아주버님에게 버젓이 신우에 관한 이야기를 들어놓고 아무것도 모르는 척하는 게 마치 거짓말을 하는 기분이었거든요. 혹시나 남편 입장에서 자기가 말해주지 않았는데도 제가 알고 있었다는 걸 나중에라도 알게 되면 기분이 나쁠 것도 같았고요. 결국 고민 끝에 남편에게 제가 들은 이야기를 털어놓았습니다. 남편은 당황한 듯 하더니 자기도 영원히 비밀로 숨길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지 않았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남편이 덧붙이기를 그때 교수 부인이 학교에만 찾아가서 난리친 게 아니라 시부모님과 신우 그리고 남편이 사는 집까지 쫓아왔었대요. 그 교수 부인이 자기 누나, 그러니까 신우 머리채를 잡고서는 남의 가정을 파탄냈다며 울분을 토해내시더랍니다. 그런데 남편 눈에는 신우가 너무 불쌍하더래요. 그냥 사랑에 빠졌을 뿐인데 하필이면 유부남이어서 저런 수모를 겪는구나 싶더랍니다. 시부모님께서 그 교수 부인에게 이렇게 된 거 사랑하는 사람들끼리 살게 남편하고 이혼해달라고 부탁을 하시더래요. 당신도 자식 있는 부모니까 이 마음 이해하지 않냐면서요. 남편은 이 이야기를 하면서 몇 번이고 자기 누나 불쌍한 사람이라고 그 사건 이후로 저렇게 졸업도 못하고 창창하던 앞길도 다 막히고 그 교수 부인이 자기 누나를 다 망쳐놓았답니다. 그러면서 저더러 저도 다 알게 되었으니 자기 누나를 보면 말 한마디라도 더 따뜻하게 해주고 그래달라더군요. 남편의 이야기를 듣고 솔직히 소름이 끼쳤습니다. 어떻게 저런 사고방식을 가질 수가 있는 건지 내가 알던 사람이 아닌 것 같았어요. 시부모님께서도 평소에 교양 넘치고 양반 같으신 분들이거든요. 그런 분들이 어떻게 믿겨지지가 않았습니다. 그리고는 문득 제 자신이나 친정 부모님께서 이런 이야기를 상견례 전에 알았다면 이 결혼이 성사되었을까라는 생각이 머릿속을 스치더군요. 저희 가족은 남의 것을 탐내거나 욕심을 부리는 걸 죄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라서요. 하지만 이미 결혼식은 올렸고 10년도 더 된 일 때문에 제 결혼 생활을 어렵게 만들고 싶지 않은 게 사실이었습니다. 그래서 현실을 보지 않으려 했어요. 신우에 관한 이야기도 잊고 살려고 했지요. 직장 생활하랴 살림하랴 저도 나름대로 바쁘기도 했고요. 그렇게 몇 달의 시간이 흘렀고 지난 어버이날이었습니다. 시부모님께서는 저희를 보시더니 사이좋게 즐겁게 사는 모습이 너무 보기 좋다 하셨습니다. 그러더니 신우를 보시면서 우리 딸은 언제 저렇게 사냐 하시더니 저에게 네가 보기에도 네 남편 누나 정도면 어디 가서 빠지지는 않지 않냐며 물어보셨습니다. 저야 뭐 적당히 호응해 드렸지요. 그러자 어머님께서 말 나온 김에 잘 됐다며 저에게 주변에 괜찮은 사람 없냐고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때 불현듯 얼마 전 제가 일하는 곳으로 부서 이동을 온 차장님이 생각나더라고요. 듣기로 미혼이라고 했고 나이도 40이라고 했으니 신우에게 소개시켜주기에 나쁜 조건은 아닌 것 같았어요. 혹시나 차장님에게 여자친구가 있을지도 모르니까 시어머니께 바로 해드리겠다고 말씀은 못 드리고 한번 알아보겠다고만 말씀드렸습니다. 신우는 소개팅은 무슨 소개팅이냐고 그런 거 관심 없다고 하면서도 싫다, 안 한다 소리는 안 하더라고요. 이튿날 차장님께 혹시 소개팅할 생각이 있으신가 물어보니 좋다고 하시더라고요. 어떻게 아는 사람이냐고 물어보시길래 잠깐 고민하다가 솔직하게 제 신우라고 말씀드렸지요. 그러자 아, 누구시 신우이면 믿을 만한 사람이겠네 라며 반가워하는 눈치였어요. 그때만 해도 신우가 그렇게 개판을 쳐놓고 올 줄이야. 정말이지 상상도 못했습니다. 그냥 성인도 아니고 정말 말 그대로 알고 다 아는 성인들의 만남이기에 제가 깊이 관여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차장님에게 신우의 연락처만 알려주었지요. 사진도 물론 서로 보여주었고요. 두 사람 다 본인들 나이에 비해서는 젊어 보입니다. 솔직히 요즘은 다들 관리들을 잘해서 부모님 세대 30, 40대 때랑은 또 다르잖아요. 그 이후로 두 사람 다 저에게 특별한 말이 없었기에 서로 알아서들 잘 연락하고 약속 잡고 있겠거니 여겼습니다. 며칠 뒤 늦은 주말 저녁이었습니다. 신우에게 전화가 걸려왔어요. 그렇지 않아도 차장님이 이번 주말에 신우를 만나기로 했다고 얘기를 하셨기에 잘 돼가고 있는 건지 어떤지 궁금했던지라 저도 모르게 약간 긴장한 채로 신우의 전화를 받았습니다. 신우는 저에게 왜 그렇게 나이 많은 남자를 소개해줬냐고 묻더라고요. 생각지도 못했던 신우의 질문에 순간 당황했지만 신우랑 분명히 2살 차이밖에 안 나는 걸로 알고 있었는데 신우가 왜 화가 난 건지 모르겠더라고요. 제가 형님, 나이가 올해로 38이시지 않냐고 물으니 자기 나이가 중요하냐고 저에게 오히려 화를 내더라고요. 그러면서 한다는 말이 남자 나이가 40이라고 마흔, 마흔. 세상에 귀에 마흔이라는 단어가 딱지 않는 줄 알았습니다. 제가 차장님 나이가 40은 맞는데 형님이랑 2살 차라서 그렇게 기분이 상하실 줄은 몰랐다고 했어요. 그러자 신우가 한다는 말이 어딜 봐서 자기가 38처럼 보이냐는 거예요. 밖에 나가면 다들 자기를 27 정도로 보는데 어떻게 40살 먹은 남자를 소개해 줄 수 있냐면서 평소에 제가 자기를 어떻게 생각하는지 잘 알겠다며 화를 내더라고요.
애시당초 제가 먼저 해주겠다고 한 소개팅도 아니고 어머님이 강제로 해주게 만든 건데 결국 신우한테 욕은 욕대로 먹고 저도 기분이 잔뜩 상해 있었습니다. 한편으로는 차장님 기분은 어떨지 걱정이 되더라고요. 솔직히 신우야 맨날 보는 사람은 아니지만 차장님은 매일 봐야 하는 직장 동료인 만큼 이래저래 신경이 쓰일 수밖에 없었어요. 괜한 짓을 했다는 후회와 억울한 마음에 밤새도록 잠도 제대로 이루지 못하고 뒤척여야만 했습니다. 다음날 조마조마한 마음으로 출근을 했는데 제 걱정과는 달리 차장님 기분이 좋아 보였어요. 심지어 출근하는 절 발견하시고는 좋은 아침이라며 엄청나게 반가워하시더라고요. 도대체 이게 무슨 일인가 싶어서 어안이 벙벙하던 상태였는데 차장님이 먼저 오늘 또 신우를 만나기로 했다고 이야기를 꺼내셨습니다. 어제 신우가 저에게 화를 낸 기세를 떠올려 보면 차장님을 다시 볼 것 같지 않았는데 이게 어찌된 일인가 싶더라고요. 도대체 무엇이 신우의 마음을 돌려놓았을까 생각하던 그때 남편에게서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며칠 뒤 있을 시댁 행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다가 제가 신우가 차장이랑 오늘 또 만난다더라고 이야기를 전했어요. 차장님이랑 다시는 안 볼 줄 알았는데 정말 형님 마음은 알 수가 없다고 이럴 거면 나한테 왜 그리 욕을 하신 건지 모르겠다고 투덜거리니까 남편이 웃더라고요. 어제 신우한테 전화가 와서는 제가 나이 많은 남자 소개시켜줬다고 하도 툴툴거리길래 차장이면 연봉이 높으니까 한 번 더 만나보라고 했답니다. 남편이 그런 식으로 말을 했다는 것도 적잖이 충격이었지만 신우의 검은 속내를 알게 되니 이건 뭐 속이 환하게 보여서 귀엽다고 해야 될지 무섭다고 해야 할지. 그날 오후 갑작스레 시작된 몸살 기운으로 저는 이틀 동안 출근을 하지 못했는데 제가 자리를 비운 이틀 동안 모든 것이 달라져 있었습니다. 그나마 열이 떨어져서 3일 만에 출근을 했는데 저를 대하는 사람들의 반응이 예사롭지 않았습니다. 처음에는 아프다는 이유로 이틀이나 쉬어서 사람들이 나한테 짜증이 난 건가 싶었지만 그래도 그렇지 너무 서럽더라고요. 특히 차장님은 아예 저를 못 본 척 하셨습니다. 결국 지나가는 차장님을 붙들고 도대체 왜 그러시냐고 혹시 제가 뭐 실수한 거라도 있으면 차라리 말씀을 해달라고 했습니다. 그러자 차장님께서는 저한테 도대체 무슨 생각으로 그런 여자를 자기한테 소개시켜준 거냐고 묻더군요. 맙소사, 신우가 무슨 이야기를 했길래 혹시 차장님 나이 가지고 들먹였냐니까 그 여자가 내 나이도 싫다고 했냐며 어이없다는 듯 혀를 차시더군요. 그러더니 하시는 얘기가 어제 신우랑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다 차장님 남동생이 얼마 전 변호사로 개업을 했다니까 얼굴색이 싹 변하더래요.
몇 살이냐고 묻길래 이제 31라니까 여자친구는 있냐고 또 묻더랍니다. 자기가 알기론 없다 하니 혼자 제 이름을 곱씹으면서 노력도 안 했다, 똑바로 알아보지 않았다 어쩌고 그러더니 다음에는 차장님 말고 동생을 내보내달라고 하더래요. 차장님보다는 동생분하고 알아가고 싶다면서요. 차장님께선 너무 기분이 나쁘고 어이가 없어서 지금 무슨 소리를 하는 거냐고 물었답니다. 그러자 신우가 솔직히 거울 좀 보라며 우리 둘이 어울린다고 생각하냐고 그러더래요. 자기는 남들이 27으로 보지만 그쪽은 누가 봐도 40살 아저씨라면서, 그리고 자기가 왕년엔 교수 와이프까지 될 뻔한 여자라면서 차장 주제에 어디서 까부냐고 그러더래요. 그나마 돈 좀 번다길래 상대해줬더니만 사장도 아니고 차장 주제에 정확히 이렇게 말했답니다. 차장님은 저더러 어쩌다 그런 집구석에 시집을 갔냐고 혀를 차시고는 누구씨 덕분에 살다 살다 별 미친 사람을 다 만나본다며 당분간은 당신한테 아는 척도 안 했으면 좋겠다 하셨습니다. 집에 돌아왔는데 너무 억울해서 분통이 터지더라고요. 신우가 나를 매기려고 그랬나? 별의별 생각이 다 들더라니까요. 도저히 이대로 넘어갈 수가 없었어요. 신우 얼굴에다 대고 한마디 해줘야 그래도 이 억울한 마음이 달래지겠더군요. 그 길로 남편의 만류에도 불구하고 시댁으로 향했습니다. 시댁에 도착하자마자 신우한테 이야기 좀 하자고 했습니다. 신우는 할 이야기가 뭐가 있냐며 절 이상한 사람 보듯 하더라고요. 시부모님도 절 보시더니 마침 잘 왔다며 신우 말이 그 차장한테 변호사 동생이 있었다는데 저더러 몰랐냐고 물으셨어요. 제가 그걸 어떻게 알았겠냐고 받아치니까 정성이 부족해서 그렇답니다. 그러면서 어머님이 말씀하시기를 당신은 사실 처음에 제가 신우한테 차장을 소개해준다고 할 때부터 마음에 안 들었답니다. 당신 딸이 급이 있는데 아무나 갖다 붙이는 것 같아서 언짢으셨다고요. 더는 들어줄 수가 없어서 제가 도대체 무슨 급이요 라고 받아쳤습니다. 지금 하는 것 없이 집에서 놀고 있잖아요. 그렇다고 연예인처럼 정말 외모가 어마어마한 것도 아니고 마음씨가 고운 것도 아니고 솜씨가 좋은 것도 아니고 제가 보기엔 별 볼 일도 없는데 정신 좀 차리셔야 하는 거 아니냐고요. 그러자 어머님께서 저에게 너 같은 애도 잘난 내 아들 꼬셔서 결혼했는데 내 딸이 너보다 뭐가 못나서 내 아들만도 못한 놈을 만나라는 거냐고 소리를 지르시더라고요. 어이가 없어서 제가 어머님께 어머님 아들이 볼 게 뭐가 있냐고, 제가 어머님 아들 사랑해서 결혼했지 조건 보고 한 줄 아냐고 착각이 심하시다 했어요. 남편보다 차장님이 더 잘생기고 연봉도 더 높다고도 했고요. 그러자 이번엔 남편이 개거품을 물더라고요. 지금 그게 남편 앞에서 할 소리냐고요.
제가 남편한테 악쓸거 없다고 집구석이 이렇게 개차반인 줄 알았으면 나 너랑 결혼 안 했다고 같이 소리를 질러버렸어요. 그리고선 얼빠진 듯 아무 말도 못하고 서 있는 신우에게 정신 똑바로 차리고 거울 똑바로 보라고 아니면 안과를 가서 안경을 맞춰 쓰던지 하라고 퍼붓고 먼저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두어 시간 뒤 남편이 집으로 돌아왔어요. 저에게 이제 어떻게 이 상황을 수습할 거냐고 따지더라고요. 자기 부모님도 누나도 충격 때문에 울고만 있다나요. 그 말을 들은 제가 잘 됐다고 내가 말을 잘했나 보다고 그랬습니다. 남편은 저더러 이런 여자였냐며 너무 실망이라더군요. 저는 쓸데없는 소리 할 것 없고 이쯤에서 헤어지자고 했습니다. 세금 문제 때문에 혼인신고 안 하고 있었던 게 천만다행이다 싶더라고요. 물론 주변 사람들은 다 제가 결혼한 유부녀로 알고 있으니 서류상 깨끗할 뿐 사람들 마음속에서는 이혼녀겠지만 적어도 재산이래 봤자 얼마 되지도 않지만 재산 문제로 골머리 썩을 일은 없겠다 싶었어요. 동시에 이런 상황에 이런 계산을 하는 제 자신에게 조금 놀라기는 했네요. 사람은 다 스스로도 모르는 그런 구석이 있는가 봐요. 한동안 솔직히 은행에서 힘든 시간을 보냈습니다. 똥은 신우가 쌌는데 치우는 건 제가 하는 격이었지요. 제 업보다 생각하고 눈물 콧물 삼키며 다녔습니다. 그러다 말하기를 좋아하는 몇몇 동료들이 제가 남편과 헤어졌다는 걸 알게 되었더군요. 제발 소문 좀 내줘라 하는 심정이었습니다. 진심으로 이젠 그 집구석과 아무런 관련도 없다는 걸 증명하고 싶었어요. 아니나 다를까 얼마 지나지 않아 차장님을 비롯한 동료들이 제 상황을 알게 되었고 순식간에 동정론이 확산되는 걸 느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잘 지내고 있어요. 시댁이나 남편에 대해선 이제 아무런 관심도 없기는 한데 그래도 중간에 지인들이 있다 보니 들려오는 소식이 있긴 하네요. 남편은 제가 자기랑 진짜로 헤어질 거라곤 생각을 못했나 봅니다. 누나 때문에 자기 인생 조졌다고 신우한테 주제 파악 좀 하라고 그랬다가 시부모님한테 얻어터져서 전치 2주 나왔답니다. 신우는 신우대로 저 보란 듯이 사자 만나서 시집 간다고 난리를 쳤지만 선자리가 안 들어오는 모양이랍니다. 시부모님이 빨리 각성하시고 신우 병원 좀 데려갔으면 좋겠네요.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더 좋은 사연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